우리 풋살한다 상대골 아니야?
두 번째 골 지훈이 어떻게 잘했나?
야 홍철 마지막에 너 솔직히 마지막에 너 준비 안 했지?
네?
마지막에 준비 안 했지 너?
저 마지막에
마지막에 내가 키퍼 나와갖고 골키퍼 딱 넣어줬을 때
어, 그거 그 재훈이가 먹은 거 아니에요? 그거?
아니 마지막에
마지막에 버저비트 올리기 전에
그거를 어떻게 된 거냐면 홍철이가 반응이 늦었어요. 그렇게 올 줄 몰랐어.
살리고. 그렇지.
근데 어쨌든 마지막 아니었어?
와, 씨. 이거 보고 있으니까 어지러운데?
예, 어, 어, 억지로 쳤는데
준비했으면 넣었을 것 같은데.
아니 상규하고 상규가 또 키퍼 잘하잖아.
상호가 있으니까 공, 공이 안 보이네.
검 팀 여기까지. 오늘 A팀 여기 또 다는데?
용관이가 아까 키퍼였어.
아 근데 A팀 잘하는데 영호까지 있어버리면 짱짱해버리고.
다 드리블 칠 줄 아는 거야. 됐다.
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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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조금
노자체 노자체 성룡.
아, 거미 봤는데.
기본이 대발이라
와 근데 아까 아 시작하자마자 때리는 거 창우가 막았잖아. 야, 니 지금 그 희영 희였던 거 알지?
들어간 줄 알았어.
그러니까 내가 그것 때문에 들어갔다니까? 백 퍼센트 들어갔다 했는데 손 이게 모션 하면서 발로 막아.
반대 반대. 오케이 good.
와, 안 쳤는데.
Nice 먹었어.
그럼 조금 더
좋댄다.
아 근데 너무 각도 벌려버려.
와. 오!
반대. 나이스 나이스.
너무 깊게 들어갔다.
아니 조금 내가 너무 벌려가지고.
됐다. 아 됐어.
오! 몸쓸 줄 아네. 야, 상규 지렸다.
없어 반대 뛰는 거야. 반대 사이 조심. Good.
상규 몸쓸 줄 알아.
승철이 형이 너무 안전해요.
이거 갖고 있는 사람 부담되네.
반대 반대 조심.
어허?
이거 갖고 있는 사람 부담돼요.
<laughs>
나 지금 원일이 형처럼 잘못 놀까봐 걱정돼요.
아까 잘못 누르면 아까 원율이 형 골란다.
그러니까요, 걱정돼요 지금.
<laughs>
그럴게요.
진짜 눈초리 개이상한데.
아 지금 긴장 존나 돼요.
열두, 열두 명이 쳐다보거든?
없어 없어. 자리 좋아. 상규 상규 봐.
오, 오, 해봐, 해봐.
해봐, 해봐.
슛.
야, 성균이, 성균이 재수 씨 왔으니까 몰아줘봐.
나이스. 그렇지 반대도 있어. 차분히 차분히 차분히.
아, 재훈이 또 여기까지 내려와 있어.
아이고.
야, 재훈이는 무빙이 뭐 이렇게 팔자로 돌아다니던데.
진영이 골 아웃되면 그냥 계속 바꿔도 돼요. 네.
아, 진영이 쉬는 거야 지금.
네.
진영이 언제 팀이지?
여기 이름. 바꾸시면 저기 있고.
적게 부족하죠.
우와.
야, 뭐야 이거?
상규 뭐야?
야, 떨어지는 거 뭐야? 야, 진짜 나가는 줄 알았어.
아, 시작하겠습니다, 축경형.
슛각을 줘버린다고?
야, 키퍼 성균이다. 키퍼 성균이다.
키퍼.
많이 때려야 돼, 많이 때려야 돼.
키퍼 성균이다.
못 때리게 해야 돼, 못 때리게. 일단 컨민이 줘봐. 일단 컨민이 줘봐.
키퍼 성균이야.
성균이 쫄았다 지금.
성균 긴장한다.
쫄았다 성균이.
성균 긴장한다. 성균 지금 긴장하고 있어.
와.
고마워, 한 번만.
아, 뭔가 팽팽하다.
아니 근데 성균의 팀이 진짜 잘해요.
오! 아니 여기가 슈팅이 다 좋아.
그러니까 성균 팀 진짜 잘한다니까요.
저 멤버가 좋아요, 멤버가.
<laughs> 작전명 때려.
야.
반대 뛰는 거.
오버헤드킥. 나이스.
됐다.
성균이 너무 잘 쓰잖아.
저 새끼는 나인간은 맨날 차기 싫다면서 나오면 제일 즐겨.
인간이 너무 잘
인간이는 맨날 나오기 싫다 하거든요. 근데 나오면 제일 즐겨요.
원율 끌면 안 돼.
오늘은 즐길 수밖에 없는 멤버일 것 같은데.
원율 한 번만 더 실수하면 팀장님이 뺀대요.
천천히 해, 천천히.
너무 급하다. 야, 조끼티 너무 급해. 이게 한 골 먹히면 할 수밖에 없어.
여기 여유 있게 한 달라 들어야지. 시간 없는데.
와! 와, 박성규! 와, 박성규! 와, 저 멀리서 나타나온다. 반대에서 개 뛰어오네.
드리블에 스피드 있으니까 지금 하다가.
봐, 반대 봐. 그렇지.
아 성균아 위험하다.
야 성균아.
야, 성, 야 성균아 너 고신 거 같은데?
아니 맞기도 전에 저 때문에 뭐예요?
야, 지을 수 있을게. 뭐라 하지 마. 어?
원현이 형이 올라가줘야 돼요. 형이 뚫고 가줘야 돼.
인정 인정.
형이 뒤에서 할 수 있는 게 없어. 가만히 있으면.
때려.
오이. 어, 어디 갔어?
이걸 써버렸어.
잠 푹 자고 와. 컨디션 좋네. 근데 우리 연장했나? 네, 못 돌게 해야 돼, 못 돌게.
성균이 키퍼 탈출.
키퍼 성균이야, 키퍼 성균이야.
탈출했어, 탈출했어.
아니요, 이제 끝났어. 아, 휴지가 연장했어 우리?
뭘 안 했는데요? 홍차 저 한번 가고 물어봐 주라. 어, 아니 물어봐. C팀 있는지.
어. 없다, 없다 하면 삼십 분 해줘. 어. 어. 돈 안 줘도 돼.
날씨가 좋았고 있을 것 같기도 하고.
일 대 영이야, 일 대 영.
저 십삼 분 경기예요? 십이 분이에요?
십삼 분.
저런다 저런.
네, 사이 사이 조심.
그럼 조끼 팀이잖아. 건모 축구하네.
됐다, 각이다.
와! 들어가는 거였는데 아깝다. 잘못 지나갔다.
빠르게 빠르게.
알려줘도 돼요?
어.
이 분 남았어요, 이 분.
됐어, 먹었어.
됐어, 때려.
오.
아.
와, 우리 구장 비워놨다고?
삼십 분?
네, 삼십 분. 화장실 한데 우리 다 일로 없어. 나 집에 가고 싶어.
저도. <laughs> 사실, 사실 저도.
연장 이야기, 연장 이야기 한마디도 안 하고 있었네.
자, 가야 돼. 나이스!
사실 뒤에 사람이 있었으면 했는데. <laughs>
그러니까 나도 속으로 연장 이야기 한마디도 안 하고 있어. 누구한테? 일부러 연장 안 하고 말 안 하고 있었어. 왜? 안 싫어서. 시간 보고 아 이제 끝났다.
집 가서 그냥 발 닦고 잘라 했는데. <laughs>
아주 끝났다 게이득 이러면서.
일 분 남았습니다, 일 분.
아 오늘 아웃 끝났다. 엉망 다 막았어.
어이구, 싸우겠다.
와 빡세게 뛰네.
일 분 남았습니다.
겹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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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됐다.
오. 야, 상규 잘 먹는다, 근데 진짜.
안 풀린다, 안 풀려.
아 근데 상규가 잘해.
아, 일 분 남았어, 일 분.
와, 박성규 오늘 밥 안 먹고 왔나 보네.
샌드위치 먹어야 돼.
몇 분이야?
이십 초 남았어요.
이십 초. 한 번 더 하고 막공 해도 될 듯?
아니 근데 저희 리그전 이제 많이 끝났죠?
어.
어! 어, 뭐야, 뭐야!
경고조, 경고조.
헤이, 경고! 헤이, 선수!
막공, 막공.
막공, 막공! 막공입니다.
어 나이스!
하나만 하나만.
와우 세 명.
와.
반대 조심.
아. 끝, 끝!